예, 안녕하세요. 김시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차 한잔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토종식물 해설사로서 토종식물에 얽힌 전설, 닭의 장풀 전설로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어떤 마을 힘센 두 남자가 서로 힘자랑을 하기로 했다. 처음에는 바위 들어 던지기를 했는데 한치도 차이가 없어 다음에는 높이 바위 뛰기를 했다. 누가 얼마나 높은 바위 위에서 뛰어내릴 수 있나. 거기에서도 둘이 똑같이 비겼고 두 사람은 한참 생각하다가 이번에는 바위를 안고 깊이 가라앉기를 하기로 했다. 아주 위험한 시합이지만 두 남자들이야 그렇다 치고 가족들의 마음은 아팠다. 날이 새면 시합이 벌어지고 자칫하면 둘 중에 하나가 혹은 둘 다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었다. 그래서 두 남자의 부인들은 닭이 울어 새벽이 새지 않도록 닭장 옆을 지키고 있었다. 그러나 아무리 닭이 울지 못하도록 껴안고 모가지를 비틀어도 닭들은 해를 치고 날이 밝음을 알렸다. 부인들은 애가 타서 그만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고 거기에서 이 꽃들이 피어났다.
그제서야 그 남자들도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힘내기를 부끄럽게 여기고 잃어버린 부인들을 슬퍼했다. 우리 토종식물의 전설 닭의장풀에 얽힌 슬픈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요. 닭의장풀, 닭의 벼슬처럼 꽃이 생겼죠, 그죠? 그래서 닭의 장풀이라고 했고, 그게 관계된 사연들이 아주 슬픈 이야기인 듯 합니다. 닭의장풀 같은 경우에는 특히 효능이 당뇨병에 아주 좋고요. 번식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저는 요즘에 수제 뜨끔차로 차를 만들어서 활용하기도 합니다. 오늘 토종식물 얽힌 이야기 닭의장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토종식물 얽힌 전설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고 뜻한 바를 다 이루었으면 합니다. 오늘 차 한잔 마시면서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